안녕하세요. 연산자이 로얄부동산 대표 김영희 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연산자이아파트의 다양한 평형대 중에서 50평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연산자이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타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타워형은 보면 한 층에 4세대가 이렇게 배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4세대 중에서 50평 같은 경우에는 앞쪽 라인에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평면도로 한번 보시면서 보시면 이게 지금 요 앞쪽이 나와 있는 요 부분들이 지금 그 타워형의 앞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기본형으로 한번 창 방향을 보고 뒤에 확장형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금 창 방향이 이렇게 지금 나와 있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쪽이 지금 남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방향이 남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이렇게 발코니들이 쭉 있지만 제가 연산자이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확장형이기 때문에 이 발코니 면적들이 전부 다 확장이 되어서 방이나 거실을 이렇게 이제 면적으로 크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확장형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확장형으로 보셔서 우리가 평면도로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현관입니다. 뭐 수납장, 신발장 이렇게 있겠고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침실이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작은 방이 두 개가 있고 여기 지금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평면도에는 이 발코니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건 역시 이렇게 방으로 크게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오시면 복도 따라서 나오시면 여기가 거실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주방이 되겠고요. 여기가 이제 발코니 세탁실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실외기실이고 이 실외기실에는 역시 뭐 앵글이나 또는 선반 이런 거를 짜 넣어서 수납을 같이 하고 계십니다. 이 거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창이 이렇게 남향으로 나와 있고 라인마다 각 라인에 따라서 이쪽 방향이 동향 혹은 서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동, 남서 대부분 다 50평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면창이 이렇게 있어서 전망도 시원하고 그 다음에 뭐 타워형이지만 이렇게 이면창들이 이렇게 있어서 환기도 문제없이 아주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안방으로 들어가 보면 이 안방이 굉장히 좀 큽니다. 그래서 요 지금 연산자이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50평이 이렇게 방이 안방 하나, 이렇게 작은 방이 2개, 이렇게 해서 방이 3개입니다. 방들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자녀 방으로 이렇게 꾸며놨을 때 아주 실속 있게 그 공간을 활용을 아주 잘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활용을 잘 하십니다. 드레스룸 이쪽에 있고 이 드레스룸도 굉장히 공간이 커서 이제 활용하시기에 아주 좋습니다. 부부 욕실, 요 안방에 있는 부부 욕실 마찬가지로 다른 그 앞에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여기에 지금 욕조가 있습니다. 월풀 욕조가 있고 이렇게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서 이제 욕실을 아주 이렇게 좀 깔끔하게 활용, 이렇게 관리하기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연산자이아파트 50평의 관리비에 대해서 한번 안내를 드려볼까 합니다. 자, 연산자이아파트의 관리비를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 지금 관리비는 지금 네이버에 나와 있는 거를 제가 요 그대로 지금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2018년 8월 기준으로 해서 쭉 나와 있습니다. 지금 2019년 9월이니까 작년의 연평균이나 그런 하절기 평균을 이렇게 이제 산정해서 보여드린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2018년 8월이고 연평균 관리비 내용이고 하절기 평균 관리비 내용입니다. 여기가 지금 50평인데요. 14만 2천원 정도가 세 개가 다 이렇게 쭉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연산자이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관리비가 조금 타 단지에 비해서 조금 저렴한 편이고, 50평 같은 경우도 15만원 내외로 이렇게 평균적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세대마다 다 이렇게 편차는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많거나 조금 더 적거나 그렇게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면적별 매매 시세가 이렇게 옆에 나와 있는데 한번 보시면 여기가 지금 166, 여기 지금 50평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급매로 나와 있는 게 하한가가 여기 지금 5억 7천 나와 있고 상한가는 6억 4천 5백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2019년 9월의 시세로 본다면 가장 급매 금액인 5억 7천부터 6억 초반대 이렇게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상 연산자이아파트 50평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로얄부동산 대표 김영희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